차려 차려! 입대 장병들이 누가 떠들고 장난질하는다! 이 새끼 말이야 야 엎드려 빠져!
죄송합니다! 어쩔 거쳐!
인정 마라 이 새끼 말이야 어 이 새끼 봐라 야 누가 입대 장병이 커피 쭉쭉 빨고 있으라 해서 빨리 반납해 이 새끼야
야, 욕하지 마. 나 좀 있으면 나갈 사람이라고. 민간인이라고. 아이, 아버지. 군대 빼준다 했다니까.
아 내가 그 돈으로 매수한 인간이 이번에 구속됐어 아 그 새끼가 막 군대 빼준다 했는데 나도 미치겠고 일단 입대를 해 입대해서 이틀째 되는 날 아마 신체 검사를 할 거야 그 군의관 그 자식을 내가 어 확실하게 매수해놨거든 너 아마 재검 받아야 된다고 하면서 내 보낼 거야 그리고 재검 받을 때 확실히 면제시켜 줄 테니까 입대해서 한 이틀만 참아
아. 아니, 그 더러운 애들하고 이틀 어떻게 있습니까, 그거를.
임마 그것도 못 참아 일단 입대해
아, 진짜. 아, 김수 어디로 가야 돼?
아 근데 도련님, 아니 도대체 입대하시는 건데 정장을 입고 오시면 어떡합니까?
야, 내가 그래도 K그룹 후계자인데 차려입고 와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저 더러운 애들이랑 같아?
아니 머리도 깎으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 어차피 이틀 뒤에 나올 건데. 그냥 신경 쓰지 마. 가자. 어디야?
아우, 씨, 무서워 죽겠네, 진짜. 아저씨, 아저씨 안 무서워요?
저 어차피 나갈 사람이니까 신경 쓰지 마.
차려! 입대 장병들이 누가 떠들고 장난질하는다! 어? 이 새끼 말이야, 야 엎드려 빠져!
죄송합니다! 어쩔 거쳐!
인정 마라 이 새끼 말이야. 어, 이 새끼 봐라. 야, 누가 입대 장병이 커피 쭉쭉 빨고 있으라 해서 빨리 반납해 이 새끼야.
야, 소리 지르지 마. 나 아직 군인 아니잖아.
이 새끼 봐라 이게 조교한테 대들어 이 새끼가 지금.
야, 욕하지 마. 나 좀 있으면 나갈 사람이라고. 민간인이라고.
아, 이 새끼 미쳤구만. 야, 너는 대가리 박아, 이 새끼야. 대가리 박아!
야야야야 그냥 냅둬.
아, 조교한테 대들었는데 내들어가 말입니까?
아 위에서 지금 지시사항이야. 그냥 냅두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이 새끼 이거 뭔 백이 있는 거야, 이거? 너 두고 봐, 이 새끼야, 너. 자, 입대 장병들, 지금부터 핸드폰이나 mp3, 그리고 담배 자진 반납할 수 있도록 한다. 혹시 숨겨뒀다가 걸리게 되면 죽는다. 자, 지금부터 반납해, 실시! 담배는?
없습니다.
너 나중에 담배 숨겨놨다 걸리면 죽는 거야.
예, 알겠습니다.
그래, 빠져. 자, 다음! 뭐야? 야! 야! 너! 너 일로 와봐. 너 이 새끼야 핸드폰 하고 있으면서 왜 반납 안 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이 개나 소나가 한 마리네. 아, 진짜.
뭐?
나 좀 있으면 나갈 사람이야. 신경 쓰지 마요.
아, 이 새끼 봐라. 장정들하고 같이 생활해야 되니까 일단 반납해.
내 반납했다가 우리 회사 경영에 문제 있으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회사 경영이라니 뭔 개소리야. 빨리 반납해, 이 새끼야!
야야야야야 야 그냥 냅둬.
아, 그래도 어떻게 핸드폰 하고 있는데 냅둡니까?
아 위에서 시킨 거라니까 그냥 냅두라고.
아니, 너무 특혜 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그냥 냅둬. 위에서 시킨 건데 어떻게 임마.
알겠습니다. 야, 너 일단 들어가 있어.
어, 군대밥 생각보다 괜찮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밥이 이게 뭐고, 이게. 아, 씨, 안 먹을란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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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임마 밥 안 먹어.
아이, 더러운 거 이런 거 어떻게 먹어, 이거. 아이, 추억을 뭐 shark's fin 이런 거 없나? 그런 거 좀, 갈비 이런 거 없나?
아이, 새끼 봐라. 야, 군대가 장난이야, 이 새끼야! 빨리 밥 먹어.
아,
군인은 밥 안 먹어도 처벌받게 돼 있어.
나 어차피 내일 신체 검사 받고 나갈 사람이니까, 아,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네가 뭔 신체 검사를 받고 나가, 이 새끼야! 건강해 보이는구만! 세상 멀쩡해 보이는데 뭔 헛소리야, 이 새끼야!
당신이 뭘 알아. 의사들이 알아서 다 판단해 주는 겁니다. 아, 가, 가, 가.
야, 너 만약에 신체 검사 때 현역 판정 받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때 내 얼굴 어떻게 보려고 그래, 이 새끼야!
아, 됐고, 그럴 일 없으니까. 아, 몰라. 나 밥 안 먹어, 나.
새끼 봐라. 야! 야!
예, 안녕하세요. 제가 그 오늘 자치 분회장 맡은 김현수라고 하고요. 그 저녁에 뭐 근무 서야 된다니까 가나다 순으로 할게요. 어, 아저씨가 첫 번째 근무, 아저씨가 두 번째 근무, 아저씨가 다섯 번째 근무.
예.
아저씨, 잠깐 와보세요.
아, 왜, 왜, 왜요?
아니, 대답을 안 하세요, 왜?
아,
아, 아저씨가 다섯 번째 근무 쓰시면 돼, 아시겠죠?
에?
예.
아, 나 이, 이- 이런 거 안 해.
아니, 이거 다 같이 쓰는 건데 이거 안 하면 어쩌합니까, 이거.
아니, 뭐, 500만 원 정도 드리면 근무 안 써도 되죠?
아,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요. 아, 진짜로.
아, 그러지 말고 이 계좌번호 적어봐요. 아, 적어봐요.
아, 참나, 진짜. 그래, 뭐, 이거 하나 봅시다, 한번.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아저씨는. 아, 진짜. 자, 여기요. 아, 근무 안 쓰려고, 진짜.
어, 자, 입금했죠?
뭐야, 이거? 잠깐만.
응.
어, 어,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 그 K그룹 그 후계자라는 그 분이 혹시 그, 그, 마- 맞습니까?
아, 맞아요. 그 뉴스에서 못 봤어요.
아, 아, 그 나중에 저 좀 취직 한번 좀, 좀 시켜주시면 안 됩니까?
네.
좀.
네.
아.
알았으니까, 나 건들지만 말아주세요. 예.
예, 예, 아, 근무는 제가 알아서 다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예. 편, 편하게 쉬세요. 예.
자, 지금부터 군복 나눠줄 텐데 자기 사이즈 정확하게 조교들한테 얘기해 줄 수 있도록 한다. 알겠나? 자, 한 사람씩 나와.
110입니다.
110.
예.
어, 자, 여기 가져가.
예.
자, 다음. 빨리, 빨리 와, 이 새끼야. 사이즈.
아, 저 이거 안 받아도 돼요.
뭘 안 받아도 돼, 임마.
나 어차피 내일 나간다니까. 아, 진짜.
새끼 봐라. 그래, 두고 보자. 너 신체 검사에서 결과 어떻게 나오는지.
아, 또.
어? 그래, 받지 마, 가! 꺼져, 이 새끼야. 아이, 새끼, 진짜. 자, 우리 지금이 신체 검사 시간인데 오시기로 했던 군의관님이 문제가 생겨서 다른 군의관분이 오시기로 했다. 그래서 종교 행사를 먼저 실시하도록 할 테니까 각 종교별로 헤쳐 보인다.
어, 어.
근데 기독교야?
아니, 기독교는 아닌데, 초코파이 많이 신나게 갔어.
자, 우리 장병들 초코파이 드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와, 맛있겠다, 이거.
야, 이런 거 어떻게 먹냐, 이거.
와.
야, 너 다 먹어라. 어, 다 먹어.
진짜로? 진짜 나 주는 거야?
어, 다 먹어.
어, 진짜로? 나 군대에서 초코파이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 나는. 어, 음, 음, 맛있어. 음.
야, 많이 먹어라. 난 좀 이따 신체 검사 받고 나간다. 아유.
자, 앞으로 나온다, 실시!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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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 잠깐만, 나오지 마. 나부터, 나부터, 나, 나, 나. 나.
똑바로 차례대로 줄을 서야지. 새치가면 어떡하냐?
아, 나부터 하기로 돼 있다고.
군대에서 그런 게 어딨나?
아, 말귀를 못 알아먹네. 아, 내가 나가기 전에 한마디만 할게. 당신 너무 건방져.
이 자식이 진짜 조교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아, 당신 나랑 나이도 비슷한 것 같은데 몇 살인데?
엎드려! 조교한테 사적인 질문을 하지 않는다.
됐고 나 이제 신체 검사 받고 나갈 건데 나가면 너 좆대라고 내가 민원 존나 넣을 거야. 그리고 너 K그룹에 절대 입사 못하게 내가 손 다 써놓을 거니까 아, 알았어 해.
너 만약에 현역 판정 나면 너 나한테 죽는 거야. 어?
그럴 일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아 몰라 몰라.
그래. 빨리 신청검사 받아. 빨리 가!
아나 몰라 몰라 몰라.
이 새끼 말이야, 진짜.
아 그래 형님 안녕하세요 아시죠 영진 K그룹 정영진.
네가 누군데 임마 뭔 소리 하는 거야 임마.
아 그 정진석 회장님 아들 K그룹 정영진.
뭐 하는 거야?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임마. 야 빨리 검사나 시작하자.
아, 아 사, 사람들이 있어서 아 알겠습니다 검사하시죠.
아 건강하네. 어 군생활 열심히 해.
에? 그럴 리가 없는데? 이게 끝이에요 이게?
뭔 소리야 건강하구만 임마. 야 자 자 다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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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아 뭐라는 거야? 야 조교들 빨리 좀 끌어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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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럴 리가 없어 이게 지금 아니 나 지금 전화 한 통만 하게 전화 한 통만 전화 한 통만 하게 나 그럴 리가 없다 이거 진짜 제발 전화 한 통만 진짜 여보세요?
야, 야, 빨리 따라와, 이 새끼야. 이 새끼 봐라, 이거.
여보세요? 아버지 여보세요?
아, 나 아버지 아니고, 나 김대철 변호사야.
아니 왜 변- 변호사님이 받으세요 왜?
아, 그, 회, 회장님께서 구속되셨어.
아 아버지 또 구속되셨어요? 아 진짜 아 그건 그렇고 나 지금 군대 어떻게 군대
아, 그, 그게 말이야. 그, 에, 너 봐주기로 했던 군의관도 병역 비리로 구속됐어.
아씨 아니 그, 그, 그게 무슨 말이야 지금 아, 아 그럼 나 군대 어떻게 가면 아 나 지금 군대 어떻게 아, 아이씨 끊었네 아 아 나 진짜 큰일 났네 진짜 아 나 군대 어떻게
군생활 해야 될 것 같아. 차려, 차려! 누가 이렇게 떠들라 그랬어? 그리고 핸드폰 반납 안 하나? 핸드폰 반납! 앉아! 앉아! 일어서! 앉아! 이 새끼 이거 정장 입고 이거 군생활 어떡하려 그래? 기사! 너 지금부터 훈련병 신분이야. 어? 지금부터 군복으로 갈아입을 거야. 일단 따라와! 빨리 따라와, 따라와!
아니 아니 형님 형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조, 조, 조교님 조교님 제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제가 전역하시면은 K그룹 취직 보장 확실하게 해드릴 테니까
형님! 군대에서 형님이라는 호칭이 어딨나? K그룹 그딴 비리그룹 들어가고 싶지도 않아. 너 뉴스도 못 봤나?
아니 아니 그게
아! 따라와, 따라와!
아니 아니 조교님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진짜 너무 무서워요 진짜 한 번만 와주세요 진짜 제발 잊지 마주세요 제발 잘못했어요 진짜 제발 아 진짜 한 번만 와주세요 아나 그 조교한테 찍혔는데 나 좆된 거 아이가
이런 새끼가 무슨 씨. 따라와 이 새끼야 일단 따라와!
야 신경 쓰지 마. 어차피 훈련소랑 입소대대 달라서 그 저기 안 와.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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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이 새끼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다. 입소대에 이어서 훈련소에서도 너희들을 받게 되어 아주 반갑게 생각한다. 이 새끼들 봐라. 아직도 민간인 때를 못 벗었어. 앉아!
앉아!
일어서!
일어서!
앉아!
앉아!
일어서!
일어서!
동작 봐라. 엎드려!
엎드려!
기사!
기사!
엎드려!
엎드려!
기사!
기사!
군대는 연대책입니다. 27번 훈련병 때문에 너희들 얼차려 받는 거야.
다시 엎드려 맞자!
어디 가자!
기사!
이사!
엎드려 맞자!
어디 가자!
기사!
이사!
27분 얼마 그만해라!
이씨유예!
너 때문에 동기들이 고생하는 거 안 보이나?
죄송합니다!
자, 수고했고 10분간 휴식!
부장씨! 야, 이 새끼야, 어? 야, 너 때문에 얼차려 존나 많잖아, 이 새끼야.
아, 야, 니 무슨 소리 하는데? 니 K그룹 취직 안 하더라. 나한테 이래도 되나?
야, 이 새끼야, K그룹 망한 지가 언젠데, 이 새끼야, 어? 너 양심 구속되고, 이 새끼야. 너 좆되고, 이 새끼야. 아, 씨발, 훈련이나 똑바로 하라고, 이 새끼야. 아, 씨.
아, 진짜 조금만 더 주십시오. 조금만 더 주십시오, 진짜 제발.
야야야! 27분 올려면!
아, 26만 올리면!
야, 이 새끼야, 군대는 정량배식이야. 왜 너만 더 먹으려고 하나?
아, 진짜 배고파 죽겠습니다, 진짜로.
너 군대 음식 더럽다고 못 먹겠다며.
아, 아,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진짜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진짜 너무 배가 고픕니다. 조금만 더 주십시오, 진짜.
너가 더 먹게 되면 다른 동기가 굶어야 된다. 따라와, 이 새끼야. 이 새끼, 이거 그냥.
아이!
자, 행군하느라고 수고했다. 자, 부식 나눠줄 테니까 이거 먹고 힘낼 수 있도록 하자, 알겠나?
네, 감사합니다! 야, 너 이거 어차피 안 먹지?
아니, 아니, 나 먹을 거야. 나 이게 지금 먹을 거야.
아, 이 새끼 이거, 음, 이 새끼 개풍 졸라 잡더니, 어우, 거지 생겼네, 에휴, 진짜. 야, 야, 이것도 처먹어야 아이.